Chị đứng vào đây. Gì?
Chị ngồi đi, chị ngồi đi.
Chị ngồi được rồi. Chị ngồi được rồi. Ngồi đây. Ngồi đi lại rồi. Không có thế nào. Đứng đây được. Ngồi đây. Ngồi đây được.
Chị ngồi đi.
Không, không ngồi được, ngồi đây. Bảy. Đi nhanh.
Huy ngồi cạnh mẹ đi, Huy đi cạnh mẹ.
일부러 대접해 주려고 앉으라고 말 안 듣구만. 어?
Ok, ok.
아.
Cháu cháu đứng gần vào gì đó cháu nào.
Gần vào mẹ.
Xin nào, xin nào. Ok, nhà mình gì đây à? Nhà mình nhìn đây cho chụp nhá.
À, cô ơi, cô với chị ơi. Chị ơi vào đây.
Gia đình mình vào chụp ảnh gia đình đi ạ.
Còn ai không? Còn ai không?
Còn ai không ạ?
Vào đây, vào đây, vào đây. Vào đây.
Còn ai không à? Nhà mình còn ai không à?
Còn con nữa.
Mà định vị cho nhanh.
Rồi nhà mình nhìn đây bà, bà nhìn con thế nào? Kiểu nữa vào.
한 번 더.
Nhà mình nhìn đây ạ.
이게 제가 이제 보기에는요, 어떠냐면은, 어, 결혼을 시키기가 가장 어려운 나이가요, 마흔, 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럴 때가 힘들어요. 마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쉬운, 쉬운 하나, 쉬운 둘, 이럴 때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이제 그것도, 그런 경우도 재혼인 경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초혼인 경우가 가장 힘듭니다. 예를 들어 어떤 경우는 육십이 넘어도, 육십이 넘었을 때도, 신랑이 육십이 넘었을 때도 초혼이라고 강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나 초혼, 육십이 넘으면 초혼을 하기가 쉽지 않지요. 어? 그래 재혼을 한다 한다면 그, 저, 쉬운데, 만약에, 어, 남자분의 나이가 오십오 세가 되었다. 이제 나이 차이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오십오 세가 되었다. 이럴 때에는 진짜로, 어, 그, 이렇게 맞추기가 쉽지 않, 말하자면 초혼으로 맞추기는 쉽지 않거든요. 남자분이 초혼이라 하더라도. 왜 그러냐면은 그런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남자분이 초혼이라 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맞, 맞추기가 쉽지 않는 게, 왜 그러냐면 봐보셔요. 오십오 세라고 한다면 서른다섯 살 이상 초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있어봤자 한두 명이잖아요. 근데 그 한두 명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선택을 하지 않잖아요. 인물을 보니까. 그래서 힘든 거예요.
얼마 전에 마흔여섯 되신 분이 이 서른 살 되신 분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결혼을 진행했었죠. 근데 그런 게 굉장히 이상적인 결혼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런 부-, 경우는 굉장히 그 가만 놔둬도 잘 살 거예요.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 나이 차이가 일단 많이 나게 되면 상당히 힘들다. 그리고 이제 서른 살, 어, 여자분 같은 경우는 보통 오십 살 정도로 만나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에, 서른 살 넘는 사람들도 간간히 있는데 많지는 않아요. 그렇다 있다 할지라도 안 이쁠 수 있잖아요. 인물이 안 따라줄 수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어, 상당히 그, 이렇게 그런 경우는 이제 어려울 수 있죠. 예, 초혼을 만나야 되는데 초혼만을 시킨다면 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오십오 세가 넘어도 초혼만 생각한다면 시켰어요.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초혼이라도, 어, 어떤 신랑 같은 경우는 나이가 너무 어리다고 또 마다가실 분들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분 같은 경우 그런 분들은 이제 그 뒷일을 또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유흥업소 같은 데 가서, 어, 여성을 만났을 때에 나이 그 관계없이 무조건 만나고 그날만 즐기고 유흥을 즐기고 이렇게, 어, 하는데, 어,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제 결혼을 한다는 것은 오늘 하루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평생 동안 같이 가야 하는 그런 파트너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오십이라고 한다고 한다면은 서른 살. 예, 그죠? 그래야 서른, 스무 살 차이 나니까요. 그 정도 이제 보는데, 일단 나이 차이가 많이 나도 괜찮습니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것은 그렇게 자, 뭐 단, 어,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쉽지 않고요. 될 수 있으면 나이 차이는 줄여야 한다. 나는 그 지금도 그건 변함이 없습니다. 나이 차이는, 나이 차이가 육십이 됐는데 뭐 스무 살짜리하고 결혼하면 어디 살겠습니까? 힘들잖아요. 서른 살짜리하고 결혼해도 쉽지 않, 않을 것 같아요. 서른 살 차이 나니까요. 그 이제 더 줄여야 된다. 더 한 서른다섯 살 이상, 어, 마흔 살 가까이 돼야만 그래도 어느 정도 뭐가 이제 밸런스가 맞아 들어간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 순간적으로 그 순간 결혼한다 했다가 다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이제 결혼을 시키다 보면은 오히려 오히려 이제 남자분이 마흔 살이라든가 이렇게 되면은 괜찮아요. 스무 살. 왜냐면은 이제, 어, 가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신부는 오케이 이러는데 나중에 이제 따져보니까 신랑보다도 그 남편의, 어, 이제 신랑보다도 아버지 나이가 더 적어 본다든가 이런 경우가 생겨요. 왜 그러냐면은 나이 차이가 벌어지면 그렇게 돼버립니다. 스무 살 차이 이상 나버리면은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맞다라고 한다면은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진행을 못할 수 있고, 또 그리고 또 어머니가 신랑보다 나이가 적어가지고, 어, 이렇게 결혼을, 어, 오케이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거든요.
음, 어제, 어제 그제 같은 경우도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거는 이제 하이뽕은 아니었었는데, 어, 하이뽕은 아니었었는데, 결혼을 함에, 함에 있어서 이렇게 다 준비가 됐었는데, 한 시간 전에, 어, 이렇게 처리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신랑하고 신부 이제 하고 이제 나이 차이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나이 차이가 마, 많으면은 이 사람을 너무 이제 과하게 차이가 나면은 이 사람을 또 별로 반기지 않는 경우를 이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신랑하고 신부하고 나이 차이가 스물 살 이상 차이가 나게 되면은요, 어쩌다, 어쩔 때는 그 어머니 나이가 신랑보다 더 적은 경우가 있어요. 어머니 나이가. 그럴 때에는 우리가 이제 굉장히 에, 그 이제 아쉬워하고 그러죠. 이제 마음에 드는데 어쩔 수 없어요. 자, 집에서 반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랑보다 어머니가 나이가 더, 어, 적고 그러면은, 더 나이가 적고 그러면은 실, 어, 신랑보다 어머니 나이가 더 적고 그러면은 신랑이, 어, 좀 꺼리는 사람도 있지만은 또 어머니 집에서도 이렇게 싫어해 버립니다. 어, 이제 신부 집에서도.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도 굉장히 신경을, 어, 이제 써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근다고 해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서, 어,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신랑하고 저 신부하고 난다고 해서. 그리고 또 어머니가, 아, 이렇게 신랑보다 나이가 더 적다고 해서 돈을 별도로 더 내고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이렇게 뭐, 나, 뭐, 아버지보다 나이 차이가 많으면 돈도 더 내고 그렇다고 그런다고 그러는데 그런 건 없어요. 그런 제도는 없습니다. 내가, 어, 이제, 이, 뭐, 뭐, 호지민 쪽으로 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베트남 하이뽕 쪽에는 전혀 그런 것은 뭐 추가 비용 내고 그런 건 없다. 그리고 장애를 가졌다고 해서 돈을 더 내고 그런 것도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건 있어요. 근데 이제 신부 집에서, 신부 집에서 이제 거절을 이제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거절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어, 이제 신부 집에서 오케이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마담비 정도는 대준다. 마담비 정도는 이렇게 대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다. 이럴 때 있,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것은 신부 집에서 요구는 안 했어도 우리가 이제 마담비를 대줄 테니까 이렇게 신부하고 결혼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 정도는 한 경우는 있어요. 이 정도. 어, 그런데 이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뭐, 뭐 대주라. 그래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돈을 더 주라. 장애를 가졌, 가졌다고 해서 돈을 더 주라. 이런 경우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온 것 같은데 보니까 아까 승용차로 왔었는데, 아, 여, 여기도 결혼식을 참석하기 위해서 오신 것 같아요. 보니까. 어, 어, 어. 어, 보니까 서로 아는 척하고 그런 것이 결혼식을 참석하기 위해서 오신 것 같아요.
어.
Mẹ, con Diệp nó mãi nó mới gọi tao.
어.
Tao uống hết cả lên đéo kịp cái gì cả mẹ.
음.
Thế này rồi gì á? Đéo mặc uh, quần váy một thì vỡ mẹ cái áo. Hello, hello.
예, 진짜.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나이 차이에 대해서 오늘 지금, 아, 아, 앞전에 찍었던 동영상도 나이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또 생각나는 게 또 있어서 다시 또 이렇게 찍어, 어, 드렸는데, 그런 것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결혼 주시, 저 준비하신 분들은요, 그러면 이렇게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어, 이렇게, 어, 마음의 준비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지금 몇 살인데, 어, 지금, 어, 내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어떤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본 계신데, 그것은 내 나이에서, 어, 이십 살 정도 빼면 된다. 왜 그러냐면 지금 나이 차이가 십구 점 팔 세입니다. 지금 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그 나이 차이를 이렇게 평균치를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십구 점 팔 세인데 잘 안 줄, 안 줄어들더라고, 이게. 안 줄어들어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어, 대체적으로 그렇게 지금 이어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